오토바이 자켓 베스트 3 방수와 안전성 모두 갖춘 완벽한 제품 리뷰. 모든 날씨를 정복할 특별한 바이크 슈트를 소개합니다. 비바람에 젖고 추위에 떨며 라이딩하는 불편함은 이제 그만. 고스트 레이싱 자켓 남성 방수 모토 오토바이 슈트 세트는 방수와 방풍 기능으로 라이더를 완벽히 보호합니다. 폴리에스터와 나일론으로 제작되어 따뜻하면서도 통기성이 좋아 언제나 쾌적한 라이딩을 보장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리뷰는 정시에 도착했고 설명 그대로였다는 피드백이 많이 있었으며 다양한 사이즈로 겨울에도 다른 옷과 쉽게 매치 가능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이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쾌적한 라이딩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극한의 추위와 비바람 속에서도 LYSCHY가 함께라면 걱정 끝. 겨울철 오토바이 라이딩에서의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LYSCHY 오토바이 자켓은 방수 기능과 이동식 온기 라이너 덕분에 겨울에도 따뜻하고 건조한 라이딩을 보장합니다. 어깨, 팔꿈치, 무릎 보호 장비로 안전성까지 강화했습니다. 방풍 및 마모 저항 소재 덕분에 장거리 라이딩에도 문제없죠. 사용자들은 유연하고 견고한 보호장치 덕에 실제 사고 시 부상을 막아준다고 입을 모읍니다. 방수와 통기성 또한 뛰어나서 더욱 매력적입니다. 이제 LYSCHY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 추운 겨울에도 안전하고 따뜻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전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라이딩, 오토바이 자켓을 만나보세요. 겨울철엔 오토바이 타면서 추위와 비에 맞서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라이더들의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줄 JK37 겨울 오토바이 자켓이 있으니까요. 방수 기능과 강화 보호패드 덕분에 추위와 비를 완벽하게 차단하며 어깨, 팔꿈치, 그리고 등에 위치한 보호패드가 안전까지 책임집니다. 또한 탈부착 가능한 라이너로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실제 사용자들이 증언하길 세련된 바느질과 내구성 있는 소재 덕분에 한겨울에도 따뜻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었다고 하네요. JK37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쿨하게 라이딩하세요.